네, 하트도 한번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보시면서 끝에까지 기자님들 계십니다. 또 여러 가지 표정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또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빛나는 단독 MC 데뷔 첫 단독 MC 도전입니다. 좋아요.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 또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까지 밝은 표정과 포즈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왼쪽 네, 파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계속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유롭게 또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네, 이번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또 자유롭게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식스 파이팅! 실력파 보이그룹이죠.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출격을 다짐하는 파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식스 하면 싸이 보이그룹이라는 수식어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끝에 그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계속 왼쪽 바라보시면서 이번에 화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크루원 화이팅! 어우, 좋아요. 네, 왼쪽 바라보시면서 또 자유롭게 개인 포즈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좋아요. 자유로운 포즈, 멋있는 포즈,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운데도 먼저 편한 포즈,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좀만 더 밑에 붙어서 주시고요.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한번 웃어볼까요, 이번에는? 네, 박력미 넘치게 웃으면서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멋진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엔 또 밝은 표정, 밝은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전미 넘치게 좋아요. 네, 준비하신 포즈 또 계속 이어가 볼게요. 네, 좋습니다. 원어스 화이팅! 네, 이번에는 또 반전미 넘치는 표정 부탁드려도 될까요? 왼쪽 계신 기자님들 보면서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카리스마 있게 출격을 다짐하는 멋있는 표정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반전미 넘치는 또 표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엔 또 밝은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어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팬분들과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출격합니다. 네, 이번에는 또 밝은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밝게 하나, 둘, 셋! 좋아요. 네, 또 준비하신 포즈 있으면 자유롭게 포즈 타임 가져주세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파이팅 포즈 하나, 둘, 셋, 파이팅! 셋. 네, 감사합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래비티의 인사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도 화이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우, 에너지 넘칩니다. 우리 아침부터 에너지가 굉장히 넘쳐요. 네, 또 준비하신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있다면 또 부탁드리고요. 네, 개개인적으로 네, 성민 씨가 네, 깊은 웃음을 또 터뜨리셨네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반전미 넘치는 밝은 표정. 하나, 둘, 셋. 좋아요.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화이팅! 하나, 둘, 셋! 아우, 에너지 넘쳐요. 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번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반전미 넘치는 표정, 카리스마 있게 표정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밝은 표정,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보면서 밝게 또 여러 가지 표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 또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카리스마 있게 이번에 또 반전미 넘치는 밝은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비주얼 맛집 템페스트입니다. 로드 투 킹덤! 좋아요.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이번에 밝은 포즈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우리 단독 MC 태민 씨도 밝은 포즈 하나, 둘, 셋! 아, 뭐 결혼식 같네요. 네, 좋습니다.